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주식 시세에 대한 원리를 간단하게 알아보고 가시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모양은 제가 아주 예전에 보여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달걀 이론입니다. 금리의 방향에 따라서 시장의 호황기와 불황기를 나눈 상태입니다. 지금 과연 어디 위치 정도 있을까요? 지금 현재 저는 여기 금리 정점이 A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A와 B 사이에서 저희는 채권을 투자하고 있는 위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생각을 하게 된다면 경기 침체 점선 앞에 온 이 시점으로 볼 수도 있겠죠. 달걀 모양 보시면 금리 저점, 금리 인하를 끝까지 갔을 때 그 전에 채권을 매도를 하고요. 현금을 가지고 주식을 매수하게 됩니다. 금리 인하하는 그 과정 동안에 채권을 매수하는 과정들입니다. 경기 침체가 과도하게 일어나게 되었을 때 금리 인하를 바짝 하게 되는 이 경우가 채권을 매도할 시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채권은 언제부터 꾸준하게 모아가야 되는지 궁금해 하실 겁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선반영의 원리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 남자가 반려견을 데리고 산책을 하고요. 보통 개들이 그렇듯이 그의 반려견은 주인의 앞으로 달려나갔다가 다시 주인에게 되돌아갑니다. 여기서 주인은 경제고요. 개는 시장입니다. 경제는 지속적으로 발전을 하지만 한 걸음 두 걸음 멈추기도 하고 때때로 뒷걸음질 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권 시장은 같은 시기에 백 번도 넘게 위아래로 널뛰기 하듯이 변동을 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그림과 같이 주인은 가는 길을 가지만 강아지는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우왕좌왕하지만 결국엔 강아지와 주인과 함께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결론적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시면 경제와 시장은 같은 방향으로 발전을 하지만 그 과정에서 때때로 정반대의 방향으로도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세는 항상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먼저 선반영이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제가 보여드렸던 자료인데요. 여기서는 주가지만 채권으로 생각을 하겠습니다. 아직은 채권이 대중들의 관심을 받지 않고 바닥권을 형성하고 횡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채권의 가격이 아직 상승하지 않았다라면 앞으로 일어날 육 개월이나 십이 개월의 이 현상에 대해서 선반영이 되어지는 것이고요. 지금 어느 정도 상승의 몸부림을 보여주고 있다라면 육 개월 후 금리 인하 그 과정의 선반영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식시장, 채권시장에도 선반영의 원리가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시세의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강아지와 주인의 차트에 대한 내용인데요.
개를 데리고 산책을 나갈 때 개가 주인보다 앞서거나 뒤서거나 할 수는 있어도 주인을 떠날 수는 없다고 합니다. 장기적으로 본다면 채권이든 주식이든 그 가격에 맞춰서 선반영의 원리가 이루어지고 그에 맞춰 시세가 형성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금리가 저점 됐어도 막상 채권은 급격하게 상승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전에 선반영으로 다 시세에 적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하기 전까지도 꾸준히 미리 물량을 담아가고 가격을 담아가자는 것입니다. 금리 인상기 채권 가격이 떨어질 때 물량 담고 떨어질 때마다 물량 담아가다가 금리 인하기 때 어느 정도 상승 상승 해준다면 그때 매도를 하는 시점이고요. 금리가 저점을 향해서 바닥이 왔을 땐 그때는 채권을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주식을 매수하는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혼란스럽고 방향을 못 잡으실 것 같은데요. 저는 이러한 원리와 개념을 가지고 이번 하반기 아주 현명하게 미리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채권 가격 떨어져도 좋아요. 올라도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반영의 원리를 이해하고 아주 무식하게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